네. 이렇게 일을 저질러 놓고도요, 전화를 해도 아무도 나와보지도 않고 주민 설명회 자체도 안 해주고. 그리고 바로 여기가 중학교, 고등학교, 초등학교가 다 있는데요. 아이들이 무슨 상태로 다녀요, 지금. 지금도 이 흙냄새가 얼마나 나오고 학생들이 이리 막 내려오고 저리로 내려오고 지금 하면서 애들 넘어져서 다치는 아이들도 있고 보면 아주 무법세계도 이런 무법.
그래, 이건
지금 통학로가 저쪽인데 애들이 끝나면은 이제 끝날 시간 되면 일이 다 다닙니다.
개인 땅 같으면 우리가 이야기죠. 소유자가 단 뭐야, 막으면 뭐 이야기 어떻게 했어요?
그렇죠. 아무런 말을 하나도 없었죠. 근데 어찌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하도 민원 들어가니까 빠진 거 하나 갖다 걸어놓고 이제 우리가 또 민원 넣으니까 어제 오후에서 이거 걸어놓은 거예요. 이것도. 이게 6시만 넘으면 이 부분이 완전 암흑 속에 가지고 깜깜해가지고 아예 무법세계가 됩니다.